어, 특별히 어, 청포 수족관 사장님께서는요, 어, 전공을 수산생명과학을 전공을 하셨어요. 그리고 디케이는 어, 다들 모르셨겠지만 zoology라는
애니몰로TV.
예, 안녕하세요. 애니몰로티비의 테드입니다. 예. 왜, 어, 저 혼자 왜 이렇게 나왔냐면 사실 뭐 전문적인 내용을 어, 여러분들께 공유하고자 해서 나온 건 아니고요. 어, 요새 저희 채널에 보면 해수어항에 대해서 많이 이렇게 올라가는데 어, 오늘은 무엇을 말씀해 드리고 싶냐 하면요. 어, 해수어항, 해수어항에 박테리아제가 꼭 필요한가? 라는 것에 대해서 디케이가 청포 사장님과 함께 의견을 나눈 것을 저한테 알려줘서 저도 아, 이런 게 있었구나 이렇게 해서 좀 알게 된 것 같아서 여러분들과 공유하고자 합니다. 어, 특별히 어, 청포 수족관 사장님께서는요, 어, 전공을 수산생명과학을 전공을 하셨어요. 그리고 디케이는 어, 다들 모르셨겠지만 zoology라는 동생물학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두 분 다 어떻게 보면 전공을 그걸로 하셨기 때문에 상당히 학문적으로 좀 깊숙하게, 그냥 저희가 경험에 웃어 우러나오는 것도 당연히 중요하지만 이렇게 지식적으로 안, 안 것과 접목을 시켜서 저, 저희한테, 어, 저한테 이렇게 알려줬는데요. 박테리아제가 꼭 필요할까? 그리고 해수와 담수의 차이가 무엇이고 박테리아제가 어, 담수에도 필요하고 해수에도 필요할까? 이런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줬어요. 자, 첫 번째, 담수와 해수의 차이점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. 어, 구독자 여러분들도 담수의 항상성 유지에 대해서는 들어보신 적 없으실 거예요. 하지만 저희가 영상에도 한번 올려드렸다시피 어, 해수의 항상성 유지는 상당히 중요합니다. 그렇다면 왜 해수는 항상성 유지가 상당히 중요하다고 이야기를 할까요? 음, 담수는 물이 이렇게 흐르잖아요. 결국 그 담수가 가지고 있던 그 유기물들과 미생물, 미생물들을 그렇게 물이 흐르면서 결국엔 바다로 모여들기 때문에 거기서 다 처리하고 해결합니다. 어, 담수는 예를 들어 아마존 같은 경우도 건기와 우기가 어, 상당히 그 수질의 차이가 크죠. 그 수질의 차이가 큼에도 불구하고 미생물들이나 그런 생물들이 다 살아남습니다. 하지만 해수는 그런 모든 모든 미생물들을 어, 처리하는 곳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항상성 유지가 상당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. 즉 쉽게 말해서 담수의 미생물군은 해수보다 어, 간단하고 유지하기가 용이한 반면에 어, 해수는 모든 미생물들이 모여들어서 종류도 다양하기 때문에 그렇게 유지하기가 쉽지 않습니다. 자, 이 모든 것들이 바다에서는 해류의 순환에 의해서 구역별로 처리가 됩니다. 하지만 어, 수조에는 한계가 있죠.
자, 두 번째, 그럼 자연, 어, 특히 바다에서는 어떻게 미생물들이 생겨날까요? 어, 일단 그렇게, 그렇게 큰 바다, 뭐 연안, 심해, 그 다음 수면, 모든, 모든 그 장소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통해서 미생물들이 생겨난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자, 세 번째, 그렇다면 박테리아제를 꼭 사용하나 라는 질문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어, 담수어항에 열 개의 박테리아가 있고 해수어항에 열 개의 박테리아가 있다면 어, 담수어항에는 거의 아홉 개 이상이 그냥 살아남다, 살아난다고 볼 수 있습니다. 하지만 해수어항에서는 거의 반 이상 한 다여섯 개밖에 살아남지 못한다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기 때문에 담수어항에는 굳이 박테리아제를 사용 안 하셔도 무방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자, 사실 박테리아제를 해수어항에 꼭 무조건 넣어줘야 된다, 뭐 안 넣어줘야 된다 이렇게 뭐 완전 확정적으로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, 저도 마찬가지고 스튜디오에 있는 해수어항 그리고 이렇게 뭐 수족관을 이렇게 돌아다니다 보면 산호도 넣고 싶고 막 니모도 넣고 싶고 막 물고기들 이렇게 짬뽕 수조라 그러죠. 이렇게 그렇게 짬뽕 수조를 키우다 보면 상당히 많이 위태위태하기 때문에 박테리아제를 이렇게 넣어주는 것이 좀 용이하다, 이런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어 이십 년 넘게, 그리고 해수어항을 한 뭐 일 년, 그 해수어항에 막 뭐 이렇게 막 안 써도 될 돈을 막 중복 투자하면서 그렇게 디케이가 많이 이렇게 연구를 해왔지만, 어 지금 우리 저희 스튜디오에 있는 해수어항을 어떻게 운영하고 어떤, 어떤 걸 사용하고 있는지 그것은 디케이가 따로 추가적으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바통을 이어받은 디케이입니다. 일단은 어, 저희는 요거 제품 두 개를 사용하고 있어요. 제오박이랑 제오스타트. 요거는 박, 요거는 카본소스고요. 이거는 박, 박테리아제예요. 어, 우선은 이 제품들은 두자 sump 기준으로요. 카본소스는 하루에 일일 이 회 아침 저녁으로 한 방울씩 넣어주고 있고요. 박테리아는 주 이 회 한 방울씩 넣고 있습니다. 네, 여러분들 그 박테리아 중에 브라이, 브라이트웰사 거 많이 쓰시잖아요. 마박이랑 뭐 카본소스 거기 거 많이 쓰시는데 제오빗 요 제품이 고농축, 그러니까 브라이트웰의 마박이나 이런 것들이 이거 희석 제품이라고 사용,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게 좀 비싸요. 비싼데 결국 사용량으로 비교해 보면 마박이나 요거나 큰 차이가 없습니다. 이거는 정말 사용하는 양이 한 방울이나 뭐 두 방울 정도이기 때문에 용량 대비 사용량이 작, 작아요. 그래서 제오, 제오빗 제품을 저는 추천을 좀 드리고요. 마찬가지로 청포 사장님께서도 요 제품을 아마 추천을 해주실 겁니다. 네.
네, 이 미생물제들은요, 개봉 후에 반드시 냉장 보관을 하셔야지 상하거나 변질되는 게 좀 덜합니다. 그래서 저도 지금 잠시 촬영을 하려고 밖에 빼놨는데 항상 냉장고 우편에 모-, 모셔두고 있어요. 네,
안 추우세요?
괜찮아요.
네.
네.
이렇게 해수어항은 예민합니다. 계속 지속적으로 이렇게 얘기해주지 않으면 해수어항은 상당히 예민하기 때문에 항상성 유지도 상당히 중요하고 박테리아제는 꼭 써야 된다.
네.
그쵸?
쓰면, 쓰면 좋다.
예. 네.
그러니까 우리가 욕심들이 많잖아요.
예. 예. 예.
작은 어항에 산호 꽉 채우고 물고기도 넣고 그런 어항이 주류를 이루니까 써야지 됩니다.
맞아, 맞아. 아, 꽉 채우고 물고기 채우고. 예. 어.
쓰는 게 좋다입니다.
확실히 그리고 쓰니까 뭐 이렇게 맨날 아침에 와서 똑 뭘 이렇게 진짜 이만큼 떨구거든요.
네.
근데도 확실히 좋아진 걸 저 제 눈에도 볼 수 있어요.
한 방울씩 넣어요. 네, 맞습니다.
예, 그렇기 때문에 좀 쓰는 것이 좋다. 아, 무조건 쓰는 건 아니지만 꼭 쓰는 것이 좋다고 이렇게 이야기해드리고 싶습니다.
네. 일단 일반적인 우리들의 과밀 수조에서는 쓰는 게 좋다.
예, 예, 오케이, 오케이.
네.
과밀 수조에서는.
네.
예, 알겠습니다. 그럼
자, 해수, 해수, 해수. 소금물이잖아요. 소금물은 용해도 높은 거 아시죠?
아, 예, 예.
용해도.
아,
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핸드크림이나 뭐 로션 바르고 남은 이런 손에 있는 것들도 해수물에 잘 녹을 수가 있어요. 그것도 사이클이 깨지는 원인 중에 하나가 될 수 있거든요.
아, 아. 그럼 바른 상태에서 넣지 말아라.
바르고 말라서도 남아있잖아요.
아, 그쵸.
그러니까 꼭 항상 손을 몇 번 씻고 하시는 게 좋, 좋습니다.
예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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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오케이.
심지어 청포 사장님은 왜 오른손에는 핸드크림 안 바르신대요. 왼손만 쓰신대요. 왜, 왜냐면 오른손은 계속 어항에 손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좀 철저하게 하신답니다.
음, 발라도 이렇게 좀 까먹고 넣을 수 있기 때문에.
네.
그쵸. 예.
근데 저도 보시면 알겠지만 항상 어항에 손 넣기 전에 담수든 해수든 손 몇 번 씻어요.
예, 맞아, 맞아. 항상, 예.
네.
예, 저는 아직 그게 버릇이 안 돼서 스크래퍼로 닦고 맨날 그냥 이렇게 냅두는데 항상 디케이가 옆에서 해주는 말이 녹슬 수도 있어요. 맞, 맞죠? 막 그렇게 소금물 때문에.
손, 손 말한 겁니다. 손.
예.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용, 용해가 있기 때문에 소금물에 상당히 그것도 좋은 유용한 꿀팁인 것 같습니다.
아, 네네. <laughs>
예.
네네. 감사합니다.
예, 자, <laughs> 자, 자, 예.
<laughs> 지, 지금까지 뭘 알아봤죠, 우리가?
지금까지 어, 해수, 해수의 박테리아제가 꼭 필요한가?
사용해야 되는가. 네.
야, 사, 어, 사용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알아보고, 그다음에 소금물.
네, 저희의 견해니까 참고하시고, 어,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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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고해 주셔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.
자, 지금까지 애니몰로티비의 테드, 안녕.
디케이였습니다.
구독과
좋아요!
애니몰로TV.